자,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또 이제 헬창이잖아요? 일주일에 운동 한 번 가는. 오늘 또 운동을 팔, 하체, 배까지 <laughs> 조지고 온 아주 헬창이거든요? 자동 샤워 이것도 좋아요. 여자들은 이게 운동 끝나고 속옷을 벗을 때 그 약간 비 엄청 맞았을 때 양말 벗는 느낌 있죠? 그거를 이제 여기부터 다 벗어야 되는 거야. 그냥 그 속옷 벗는 게 너무 짜증이 나. 아, 근데 또 유산소 프리 패스? 아, 근력 운동까지는 재밌는데 유산소 하는 거 진짜 개 노잼인 거 아시죠? 몇 분인 거는 내가 정하는 거야? 아, 무산소만큼 벨붕 아닙니까? 샤워 10분 vs 유산소 1시간인데 당연히 당연히 유산소. 원하는 헬스장 회비 공짜? 유체이탈. 운동 가기 싫은 날 나의 분신이 대신 헬스장 출근 운동 효율 50%? 근데 나한테 오는 거야? 그러면은 두 배로 하라 그러면 되지. <laughs> 내 분신한테. 운동 효율 50%가 중요해? <laughs> 그래, 헬스비는 내가 낼 테니까 네가 운동해라. <laughs> 페로몬 향수 헬스장에서 원하는 이성과 사귈 수 있음? 이건 별로 안 땡기는데요? <laughs> 왜냐면은 저는 한 번도 헬스장에서 누굴 보고 잘생겼다고 생각한 적이 없어가지고 그냥 나나 힘들기 때문에. 진짜 이성을 보러 헬스장 가는 사람이 있어? 근데? 난 약간 이해 안 되는데? 아, 근데 만약에 이걸 평생 할 수 있으면은 헬스장마다 돌아다니면서 만들면 되잖아, 애인을. 그치? 그 예쁜 사람들이 운동을 할 거 아니야. 그럼 전국 헬스장 탐방하면서 페로몬 향수 뿌리고 다니면 되잖아. <laughs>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되지만 만약에 부자 동네 헬스장 가가지고 하면은 돈 많은 분이랑 이제 사귈 수도 있고 <laughs> 당장 마냥 그래도 우리 있지만, 아, 그러면 만약에 평생 방송하고 살지. 나는 내가 지금 걱정하는 게 먹고 사는 걱정인데 이제 먹고 사는 걱정 해결되면 평생 방송만 하는 거지. <laughs> 이거 완전 하위 후환이네. 아니, 하위 후환이야. 평생 닭가슴살 무료. 매번 원하는 브랜드 선택 가능? 깅스화? 가는 헬스장마다 회원들이 전부 이쁜 레깅스녀? 관심이 없는데 <laughs> 레깅스 남은 좀 부담스럽긴 한데 그럼 전 그냥 닭가슴살 무료 할래요. 되팔는 거 되나요 혹시? 평생 닭가슴살 무료인데 주문해놓고 <laughs> 허닥을 이은 최닭 CEO가 돼가지고 또 반값에 파는 거야. 재포장해가지고. 이럴 거면 돈 관리 월드컵을 하라고? 무료인데 맛 없겠다고? 맛없는 거 팔면 되지. 헬창들한테 <laughs> 엄청 싸게 한 덩이에 300원. <laughs> 1번이면은 약간 헬스장 걱정될 것 같은데 만약에 우리 헬스장에 나만 오면 갑자기 사람들이 다 나가. <laughs> 내가 헬스장 망하게 하나? <laughs> 젤리님 입장하십니다. 다 나가주세요. <laughs> 입장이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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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그래도 차라리 이거. 손소독은 너무 메리트가 없어. 아, 이게 진짜 필요해. 아무 문만 열면 헬스장 자동 도착. 공짜로 원하는 헬스복 입기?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탄단지 스카우터. 음식을 보는 즉시 해당 음식의 탄단지량은 자동 측정? 헬창들이 이미 갖고 있는 능력 아닌가요? 아, 이 단백질 부족한데 이거 먹으면은? 이러면서 그러던데? 조상님이 가오? 이거 웨이트 심한이니까 1번. 황제 헬스 모든 운동 시 보조해주는 사람이 있음? PT 이런 건가? 페로몬으로 트레이너 꼬시면 된다고? 페로몬이 세계관 최강이야? 페로몬 하위 호환이야. 다니는 헬스장에 단속반 출연. 나는 별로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마주한 적이 없기 때문에 차라리 이거? 페로몬. 만약에 나는 헬스장만 갈 수 있는 거 아니면은 유체이탈 했을 것 같아. 여튼 이게 너무 세니까 페로몬. 순위 볼까? 어! 다 나랑 같은 생각이었던 거야? <laughs> 다 똑같은 생각이었던 거냐고. 유체이탈이 생각보다 낫네요. 효율 50%를 참지 못했다고? 맨날 보내면 되지. 난 헬창이 아니어서 그런가? 여튼 이렇게 해봤고요. 어? 쓸데없는 초능력 월드컵 해볼까? <laughs> 땀에서 꽃향기가 남. 아, 근데 저 땀에서 좋은 냄새 난다는 <laughs> 말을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아, 진짜 구라 아니야. <laughs> 그래서 1번은 필요가 없. 아, 진짜야! <laughs> My playlist. 어떤 가게를 가든 항상 본인 취향의 노래가 자동으로 재생됨? 별로 나는 노래 잘 안 듣는데? 차라리 이거보단 이거? 짤레포트. 텔레포트라고 크게 외치면 원하는 방향으로 <laughs> 20cm만큼 이동. 아니 그냥 걸어라! 무슨 1m도 아니고 20cm야. 쿨 타임 40분. 나홀로 성대모사. 혼자 있을 때만 성대모사의 달인이 됨. 이건 재밌을 것 같은데? 그래도 20cm보다는 혼자 성대모사 하면서 놀면 좋을 것 같아. 헉! 이거는 쓸모 있는데요? 날마다 한 번씩 귀여운 고양이와 마주침? 이거 완전 사기인데? 홍삼 캔디는 한 개씩 팔 수도 없잖아. 1번. 절대 촉각. 손을 대면 어떤 것이든 정확한 온도를 측정할 수 있음. 이거는 요리사면 진짜 좋은 능력인데? 근데 이제 100도. <laughs> 이거 측정해볼까? <laughs> 아! 이러면서 손을 잃으면 어떡해. <laughs> 300도군. 손을 잃었군. 이러면 어떡해. 자신의 정수리에 원하는 식물 하나 기를 수 있음. 이거 약간 그거 하면 그 트러플, 송로버섯 키우면은 개꿀 아니야? 아니면은 30년 묵은 산삼 이런 거 키우면 어때? <laughs> 원산지 국산. <laughs> 송로버섯 키울래. <laughs> 위장술. 흰색 옷에 음식물이 튀면 그 음식 색깔로 바꿀 수 있음. 하지만 흰색으로 <laughs> 되돌릴 수 없음. 지구 최강자. 지구 최강이 되지만 대머리가 됨. 다시는 자라지 않음. 이거 격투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꼭 가발 쓰고 다니면 되지. 나 가발 많아. <laughs> 골라당. <laughs> 그래도 2번. <laughs> 그래도 2번 할래?
랜덤으로 선택한 세 가지의 언어를 원어민급으로 할 수 있게 되지만 한국어 실력을 영구적으로 상실함. <laughs> 휴지심 생성술. 화장실에 휴지가 없을 때 휴지심을 무제한으로. 아, 상상했어! 화장실 갔다가 <laughs> 뭘 잘 비비면 부드러워져. 난 한국어가 좋아서 2번 할래. 치느님의 가호. 치킨무를 뜯을 때 절대 국물을 흘리지 않음. 이거 그냥 싱크대에서 하면 되잖아. 스팸 전화. 스팸 전화를 받을 때마다 스팸 한 캔을 생선할 수 있음? 와, 이거 개꿀인데? 나 스팸 전화 개 많이 와 진짜. 이거 코로나 그거 명부 작성 이후로 스팸 문자랑 전화랑 진짜 많이 온단 말이에요. 스팸 장사. <laughs> 일부러 개인정보 유출하고 다녀. <laughs> 스팸 전화하라고 내 번호 그냥 길바닥에 뿌리고 다녀. 아, 스팸 먹고 싶다. 자기 나온다고? 한번 끓이면 되지 않을까? 향은 없어지나? <laughs> 버섯 키우기 싫다고? 아, 근데 진짜 한 번 키울 때마다 진짜 버섯 하나의 가격이 1억 5천만 원이야. 한 개 큰 거. <laughs> 1억 5천만 원 참아? 한 번 며칠 참으면은, 아, 버섯은 좀 오래 참아야겠다. 한 일 안 해도 돼. 1억 5천만 원이야. 난 2번. 일 안 하고 그냥 노캠으로 방송하면서 일할래. <laughs> 여러분들 제 머리에서 벗었나요? 이러면 아무도 안 믿어. 그래서 저 일 안 해도 돼요. 저 본업 버섯 파는 사람인데? 표고버섯 키워요. 머리에서. 아무도 안 믿어. <laughs> 에이, 구라치지 마셈 키키. <laughs> 버섯캠. 아, <laughs> 내 머리 vs 버섯머리? 근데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3시간 동안 햇빛만 쬐면서 살아도 이것도 근데 귀찮겠다. 둘 다 돈 잘 벌겠네. 근데 세계 최강돼서 부자 경험하면 돈 더 벌지 않을까? 그냥 역도 국가대표 하면 더 잘 벌지 않아? 계속 맨날 1등해. <laughs> 대회를 개 많이 나가는 거지. <laughs> 싸우지 말고 얌전히 버섯이나 키우자. 그래, 왜 싸우려고 그래. 버섯이나 키우자. 아무도 안 건드리고 이거 파마인 척 할 수 있잖아. 아무것도 안 하고 1억 5천을 벌 수 있는 식물. 아니, 싸우면서 지내면 너무 피곤할 것 같아. 랭킹? 이거 지구최강 1등이다. 아무튼 나는 식물융화. 이렇게 땅땅땅. 아, 재밌다. 역시 망상이 제일 재밌어.
잠깐! 추천 영상 보고 가. 안녕.